데스노트 볼 건데요. 제가 7권에서 하차를 했었는데 몇 개월 전에 그래도 끝은 보고 싶어서 이쪽 벽에다가 원래 빔 프로젝터를 사서 봤었는데 이거를 두고 나서 쓸 수가 없게 됐거든요. 근데 여기 이쪽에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지금 해볼게요. 여기 올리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해볼게요. 생각해보니까 빼긴 했는데 이게 선이 짧아가지고 이쪽에 꽂을 데가 없거든요. 일단은 치워놔야겠어. 할 수 있는 곳이 없어. 이거 해서 나루토 보려 했는데 일단 할 수가 없으니까 데스노트를 봐야겠어요.
짱 귀엽죠? 이게 생각보다 커요, 근데. 이거의 반? 요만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커가지고. 이건 비밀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응. 하나, 둘, 셋. 우와! 아니, 밝다. 등불. 오. 근데 내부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좀 웃기다. 껐을 때가 더 귀엽긴 한 것 같아요. 콕콕콕 콕콕콕. 여기 생크림도 이렇게 있고. 그건 다시 끼워놓을까요? 응. 이리 와. 고양이가 이 러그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 응. 응. 응? 가버렸다. 이리 올라와봐. 응, 왔다. 오, 앉았어요. 보이세요? 고양이가 생크림을 먹고 있다. 어머. 검, 안녕. 두바이 쫀득 쿠키? 엄청 먹어보고 싶었어요. 먹어볼게요.
맛있긴 하다.
이런 식으로. 아, 이걸로 덮고 있지 않았구나. 귀찮게. 귀찮아.
보이세요? 지금 11권인데 읽다 보니까 그 노트 읽다 보니까 약간 헷갈려가지고 잠깐 정리를 하고 있어요. 잠깐만. 데스노트 다 봤고요. 이거 정리할 거예요. 이거 다 봤으니까 여기 칸이 부족해가지고 이것들이랑 지금 안 보는 이 스파이 패밀리를 정리할 겁니다. 안 들어간 거예요? 두 개가 될까? 오.
진짜 이건이 좀 흰색이라 그래? 희한하네. 됐습니다. 이중으로 됐어. 짜요. 아, 완숙이다. 이걸 샀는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덤인가 봐요. 날개. 이렇게 까만 날개 3개랑 이 흰색 날개 3개, 대왕 날개 1개. 이거를 왜 샀냐면 이 실바니안 두 마리 옷을 바꿔주려고. 이게 좀 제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얘네 두 명만 천사랑 악마로 바꾸려고 합니다. 이것도 사긴 했는데. 이렇게 어떻게. 근데 이게 될까? 좀 아닌데? <laughs> 레이스를 잘못 샀나? 이게 맞나? 이거 아니잖아, 좀. 몸이 왜 이렇게 상처가 났어? 달면 요렇게 되는데 이렇게.
큰 것도 한번 사봤는데 큰 거 하면 이렇게 돼요. 멋있긴 한데 일단 중요한 게 옷이 <laughs> 이걸로 안 돼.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옛날에 사줬던 이런 레이스가 있긴 하거든요. 이건 너무 시스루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 팔을 여기로 빼게끔 하고 날개를 달면 네, 좀 너무 시스루라서 조금 그런데 보라색도 있고 브라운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 괜찮은데? 팔은 아직 꺼낼 수 없지만 이런 느낌으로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까 봐요. 괜찮은데? 한 마리 하는데 넉넉하게 리본 4칸. 그래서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옷이야?
이렇게 팔 여기로 빼는 거.
포대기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일단 한번 꼬매고 올게요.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겹을 입혔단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하려 했는데 그럼 약간 좀 뚱뚱해 보여가지고 그냥 레이스 한 겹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초코가 보세요. 어떤 게 나올지. 지금 중요한 건 이 토끼의 색은 신경 쓰지 말고 본다면 이게 1번 옷입니다. 이거는 레이스 옷, 리본 레이스 옷. 2번은 2번 프릴 옷, 레이스 옷이 나은가? 한 번에 비교해보세요. 레이스 옷이 낫죠? 이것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방금 꼬맸는데 근데 조악하긴 해요. 이걸 벗기고 이걸 입혀서 천사로 하고 얘는 보라색 레이스를 입혀가지고 악마 날개를 달아주겠습니다. 그러면 다 만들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거 먹으면서 만들고 있어요. 버블티. 안녕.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옷이 너무 시스루인 것 같기도 하고 날개를 붙이진 않았고 그냥 뒀어요. 카메라가 괜찮은지 솔직히 아직 잘 모르겠어. 한번 옮겨서 보겠습니다. 옷을 바꿨어요. 이렇게 까만 벨벳으로 바꿨습니다. 날개도 달고. 근데 이 얼굴에 까만 벨벳 털이 다 이렇게 묻었는데 이게 안 떨어져요, 잘. 뒤에는 좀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리고 얘는 안 변한 것 같지만 얘도 옷이 시스루라서 뭐 안에 흰색 그냥 리본 옷을 한 겹 입히고 위에 레이스를 옷을 입혀줬습니다. 그래서 비포를 보여드리자면 보면 이렇게 뭔가 얘도 잘 안 보이는데 시스루였거든요. 언니가 얘가 너무 섹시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후보들이 있었는데요. 이걸만 하고 싶었는데 이게 리본 재질 때문에 막 실밥이 자꾸 나와서 이렇게 두 겹으로 했고 이거 어떠냐고 했더니 언니가 여전히 섹시하다고 <laughs> 해서 이렇게 그냥 벨벳 드레스로 이렇게 했습니다. 귀엽죠? 날개가 둘 다 약간 삐뚤게 달렸나봐. 천사와 악마 실바니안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귀엽게 잘 된 것 같아. Good! 그럼 안녕.
이거 없는 건가?
꼭 눌러봐.